결과 보고서 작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보시면 서론 쪽에 UART 신호 규격에 대한 설명, 여기 중요한 내용들이 start bit과 stop bit, 그리고 마크 상태와 space 상태, 예비 보고서 때 저희들이 적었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baud rate에 따른 펄스 pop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ASCII 코드 중에 A 코드를 A하고 small, 이게 large capital A하고 small capital A, 소문자 대문자 hexa 코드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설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hexa 코드가 사실 대문자 A 같은 경우는 4, 1에 해당하겠죠. 그죠? 그리고 소문자는 여기에 있죠. 그죠? 6, 1입니다. 6, 1 hexa 코드가. 그래서 그 hexa 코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 UART로 전송할 때 little endian을 사용을 한다고 했었죠. 그죠? Little endian으로 보낼 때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그리고 OK로 신호를 싣는 방법, 스위치 가지고 했었죠. 그죠? on 혹은 off 가지고 송출을 하기도 하고 차단하기도 하면서 이제 메시지를 변조해서 보냈었습니다. 그 내용들을 정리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실험 내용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험 과정 1에서 5까지인데 여기는 저희들이 이제 UART 전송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실험 1에서부터 5까지 제가 이 부분은 제가 앞쪽 그 실험 과정에 대한 동영상에서 여기까지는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들을 요약을 하면 실제로 PL2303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서 장치 관리자에서 포트를 확인하고 터미널 프로그램을 깔아서 그 AD Studio 쪽에서 이제 TX하고 RX 두 개의 이제 버스 라인을 설정을 하라고 했는데 그게 사실 여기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버스 라인을 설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창에 A를 넣어서 A에 대한 펄스 파형을 관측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거기를 이제 관측하는 내용인데요. 여기에 이제 보낼 때 터미널에서 여기서는 지금 A를 보낼 준비를 하고요. 여기서 single shot을 누르고 send를 하게 되면 A 코드가 이렇게 얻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를 캡처하셔서 이렇게 여기를 캡처해서 이렇게 삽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여기 이 실험 8에서부터 이제 9까지는 수신단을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 저는 여기 이제 수신단을 만들어 놨는데요. 수신단을 만들고 나서 여기에 보시면 DIO0, DIO1 두 개는 UART 쪽에 RX, TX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IO0는 RX에 연결하고 DIO1, 여기에 녹색 선이 DIO1인데 여기는 TX 라인에 연결하고 그 다음에 있는 핀이 DIO2인데요. DIO2를 뽑아서 여기에 시그널 메시지 전송하는 쪽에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라고 하는 게 이제 여기 실험 8과정 이렇게 강의 자료에 보시면 여기 있는 여기 실험 송신 신호 여기 쪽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여기 송신 신호 여기에 있는 내용인데 여기에서 이제 요 회로 블락을 만들고 실제 여기 시그널에 해당하는 부분 여기 핀에다가 DIO2를 여기다가 연결을 합니다. 그렇게 연결을 해서 송신 신호를 테스트를 하는 과정이 여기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실험 과정이 여기에서 여기 이제 회로 만드는 과정에 대한 설명이고요. 8번 과정, 여기 8번 과정을 보시면 변조 회로에 대한 시험입니다. 그래서 AWG1을 이렇게 세팅을 하고 그리고 DIO2를 push-pull로 설정을 해서 채널 1으로 여기 TX 신호를 scope로 측정을 하라는 얘기죠. time scale은 50마이크로, 그리고 전압 스케일은 1V 마이너스 2V offset을 설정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요 조건에 맞춰서 측정한 게 밑에 있는 건데요. 거기에 대한 내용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험 과정 8에 있는 내용들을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험 과정 8에 있는 내용이 여기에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AWG에서 waveform을 AWG를 가져옵니다. AWG를 제가 밖으로 뽑아내서 AWG를 어떻게 세팅하라고 되어 있냐 하면요. 원래 여기가 2.5V, 2.5V 40kHz 상태로 세팅을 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신호가 이게 이제 40kHz 캐리어 신호 여기에 해당합니다. 저 캐리어 신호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서 여기에 입력되는 게 있고 여기 DIO2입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게 그 40kHz 정현파 신호가 인가가 되는데 그 인가되는 게 2.5V offset에 2.5V 진폭을 가지도록 해서 run을 해서 인가를 합니다. 거기까지가 여기 있는 내용입니다. V5. V5가 어디 신호인지를 보시면 여기 신호입니다. 여기가 V5죠. 그죠? 여기 인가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로 들어와서 V5로 인가되는, 여기에서 보시면 이렇게 들어와서 이게 V5입니다. 여기에 컬렉터로 연결이 됩니다. 저항을 통해서 5.6K 저항을 통해서 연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연결한 다음에 지금 8번, 네, 8번 <clears throat> 인가를 하고 그리고 DIO2를 push-pull 형태로 변환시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건 어떤 의미냐면 디지털 IO를 static IO로 끌어냅니다. 이 static IO를 얘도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리를 해서 여기 지금 제가 DIO2를 스위치에 push-pull로 바꿨는데요. 이렇게 push-pull로 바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push-pull로 하게 되면 로직 출력이 1이거나 0입니다. 근데 이제 high impedance, 이게 출력은 셋 중에 하나죠. 그죠? high거나 low거나 high impedance거나. 그래서 high거나 low 두 개만 저희들이 사용할 거니까 push-pull로 설정을 하고 scope는 TX out을 측정하게 만들라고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scope 채널 1이 여기인데요. 채널 1을 제가 뽑아서 TX out, 여기가 TX out입니다. 여기 초음파 센서 나가는 자리, 여기에 TX out을 관측하도록 scope 채널 1을 바꾸고요. 여기 AWG 여기에서 scope를 열어보겠습니다. Scope를 열어서 잠깐만요. Scope를 열어서 여기에서 채널 1을 측정을 할 때 시간을 50 micro scale, 50 micro scale이 이렇게 50 micro scale로 잡아란 얘기고, 이건 제로로 해놓을게요. 50 micro scale로 잡아놓고 1V division으로 하고 offset을 마이너스 2로, 여기 마이너스 2로 하고 이렇게 잡으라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 놓습니다. 나중에 측정을 위해서 일단은 채널 1만 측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채널 2를 꺼놓고요. 채널 1만 측정을 하는데 이렇게 두고 running을 해놓은 상태에서 뭘 해야 되느냐 하면요. 지금 Static IO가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high일 때하고 low일 때. Low일 때는 여기 trigger를 여기다 옮겨 놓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채널 1으로 trigger를 잡고, 지금 여기가 조금 넓혀야지 보이겠네요. 채널 1으로 trigger를 잡고 rising edge에 레벨을 2.5V로 잡아서 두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low일 때는 초음파가 송출이 되고 high가 되면 초음파가 stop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low일 때 이게 이제 space 상태죠. 그죠? Space 상태일 때 여기를 캡처하셔서 여기를 캡처해서 결과 보고서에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low일 때 그 초음파가 송출되고 있다는 설명을 해주시면 되고요. 반대로 여기가 high인 경우, high로 가게 되면 여기 신호가 사라집니다. High인 경우에는 신호가 송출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igh인 경우도 마찬가지로 캡처하셔서 여기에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가 여기 내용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스텝 9에 가게 되면 그 다음 내용은 실험 과정 9에서 출력 파형을 캡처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 전에 BJT 동작점을 여기에 채우라고 되어 있죠. 그죠? BJT의 컬렉터 전압하고 emitter 전압 두 개를 예상값하고 측정값을 이렇게 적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상값은 저희들이 SPICE 시뮬레이션을 할 때 SPICE 시뮬레이션 중에 여기 그 동작점 해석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에 동작점 해석을 하게 되면 여기에 emitter하고 컬렉터 전압이 각각 나옵니다. 2.87, 6.9 이렇게 나오는 게 예측된 값입니다. 예측된 값이 컬렉터 전압이 6.9, 거의 7V죠. 그죠? 여기도 2.9 이 정도 됩니다. emitter 전압이 예측된 값이 SPICE에서 예측된 값에 해당하고요. 측정된 값은 <clears throat> 여기가 BJT 소자에 해당하는데요. 저기를 이제 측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볼트메타를 해서 제가 채널 1을 가지고 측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채널 1을 제가 여기 걸 뽑아서 지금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에 신호가 high로 되어 있으니까 초음파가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에미터 전압하고 여기가 에미터 전압, 에미터 전압이 2.99 정도 됩니다. 이 전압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컬렉터 전압이, 이거 컬렉터 전압입니다. 6.1 정도 되네요. 그래서 그 전압을 여기를 2.99, 여기가 6.1 정도 되는 이걸 찾아서 여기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결과 보고서에 이 부분은 어디를 측정하라고 되어 있냐면 실험 과정 9를 참고해서 적으시면 되는데요. 실험 과정 9는 보시면 여기를 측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널 1 scope를 가지고요. 채널 2는 serial out을 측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텝 8하고 동일한 scope 조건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scope 조건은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이제 그 여기가 앰프가 여기가 op-amp 출력에 해당하니까요. op-amp 출력의 amp second가 2단 증폭기 출력 쪽이기 때문에 op-amp 출력 쪽에다가 제가 scope를 채널 1을 연결을 했습니다. 채널 1을 여기에 연결했습니다. 여기가 어디에 해당하느냐 하면 수신회로에서 지금 여기에 해당합니다. 여기 op-amp 출력 쪽, 여기가 앰프 출력에 2단 증폭기 출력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채널 2는 serial out을 probing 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를 채널 2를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scope 2는 채널 2 출력에다가 지금 연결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채널 2 출력이 여기 흰색 선 여기서 나와서 여기 RX 쪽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제가 채널 2 scope를 연결해 뒀습니다. 자, 그렇게 연결해 둔 상태에서 이제 이게 DIO에 따라서 이제 두 개를 체크하면 되는데요. 여기가 DIO가 여기 붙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그 테스트를 하면 되는데요. 여기를 제가 여기는 닫아버리고요. 지금은 여기는 안 하고요. scope 쪽에 와서 채널 2도 같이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두고 이제 그 초음파가 있을 때와 없을 때, 이렇게 low일 때하고 마크일 때하고 space일 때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그 포트를 일단 low로 만들어 놓으면 지금은 space 상태이거든요. 자, 그 상태일 때 지금 scope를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때가 현재 여기 trigger point를 올려 놓겠습니다. 이게 이 상태에 해당하는 신호입니다. 이 상태. 그리고 scope를, scope가 아니라 여기 DIO를 high로 가져가게 되면, 초음파를 차단하게 되면 거의 신호가 없어집니다. 초음파를 보내게 되면 이렇게 되고 차단하게 되면 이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이 두 상태를 측정을 해서 이게 low일 때하고 high일 때 각각을 캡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DIO가 지금은 high인 상태죠. 그죠? 마크인 상태. 이렇게 하면 DIO가 space 상태가 되게 됩니다. 그 각각에 대해서 scope에서 나와 있는 여기 신호를 캡처해서 이게 지금은 현재는 low인 상태겠죠. 여기가. 그래서 여기를 넣고요. 그리고 여기를 high인 상태로 가져가게 되면 이게 채널 2를 보시면 채널 2의 변화도 한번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를 캡처해서 여기에 삽입하면 두 번째 상태가 나옵니다. 자세히 보시면 두 가지 변화가 있는데요. 하나는 space가 되면 DIO가 이렇게 돼서 시그널이 space가 되게 되면 초음파가 송출이 돼서 이렇게 신호가 검출이 되고요. 그때 채널 2의 전압이 low가 됩니다. 0V에 떨어지게 되죠. 그죠? 그리고 마크 상태가 되게 되면 지금처럼 초음파 신호가 거의 수신되지 않습니다. 아주 증폭을 해도 아주 작아지죠. 그죠? 이 상태일 때는 채널 2가 high가 됩니다. 이게 3.3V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low이거나 high거나 초음파가 송출되었을 때, 초음파가 송출되지 않았을 때, 이때 low가 되고 이때 high가 됩니다. 채널 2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면 채널 2를 보시면 지금은 high인 상태인데 이게 low로 떨어지면 low로 갑니다. 여기가 high면 여기가 다시 채널 2가 high로 올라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를 테스트하는 게 여기에 실험입니다. 다음 실험은 실험 과정 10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기를 보시면 실험 과정 10은 채널 1을 이제 다이오드를 통해서 검파회로 여기를 probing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널 2는 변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압 조건은 그대로 두고요. Scope의 시간 조건을 이렇게 변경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스텝에서 중요한 게 가변저항을 튜닝하는 겁니다. 가변저항을 잘 조절해서 이 두 개 상태가 구분되도록 가변저항을 튜닝을 해야 됩니다. 자, 원래 그 VX 신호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여기가 VX 신호입니다. 검파된 여기를 scope 채널 1을 여기다 연결을 하고요. 실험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scope가 op-amp 출력 쪽에 있는데 여기를 뽑아서 건파 출력 쪽에, 건파된 신호 쪽에다가 연결을 해 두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건파기 출력 다이오드 끝단 쪽에 있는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두고 이제 scope를 변경을 하겠습니다. scope를 전압은 그대로 두고 시간 스케일을 50마이크로가 아니라 10ms per division으로 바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변경을 하고 뒤에 여기 적진 않았지만 이걸 이렇게 둬도 되긴 되겠네요. 이렇게 두고 이제 그 건파된 출력을 봐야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 가변저항을, 여기가 가변저항인데요. 가변저항을 튜닝 해 놓은 상태에 있습니다. 튜닝 해 놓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제가 high로 가져갔을 때 얘가 5V보다 아래쪽에 있습니다. 신호가. 자, 여기를 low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초음파가 송출됐을 때 그때 어떻게 되느냐 하면 5V보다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5V보다 커지거나 5V보다 작아지거나. 자, 어떻게 돼야 되는지 한번 보시면 여기가 low인 상태일 때는 low인 상태, 그게 여기 이 상태입니다. space 상태. space 상태일 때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space 상태. 이 상태일 때는 여기가 캡처해서 넣어보면 여기가 5V인데요. 5V보다 다 높은 데 있어야 돼요. 높은 쪽에 있어야 됩니다. 여기가. 근데 여기를 제가 high로 가져가게 되면, 여기를 high로 가져가게 되면 여기 전압이 밑으로 떨어집니다. 이 상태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는 보면 5V 라인이 여기 있어요. 요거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5V보다 높은 쪽에 있는데 inverting terminal에 넣기 때문에 여기가 얘보다 크면 여기는 low가 됩니다. 여기가 얘보다 낮으면 여기는 high가 됩니다. 그래서 space일 때 low, mark일 때 high가 되도록 가변저항을 튜닝을 해야 되는데요. 가변저항을 튜닝하는 거랑 저 전압 관계랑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기 위해서 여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출력인 이제 지금은 마크 상태일 때의 출력 모양인데요. 여기를 제가 이게 가변저항을 한번 조정을 해 보겠습니다. 가변저항을 제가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낮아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되게 되면 여기 잡음이 뜨게 되죠. 자, 이걸 조절을 해서 이렇게 맞춰서 지금은 low 이 상태를 유지하고요. 그리고 여기가 space가 됐을 때, space가 되게 되면 5V보다 다 커지게 둘 다 만족하도록 가변저항을 튜닝을 해서 맞춰 두시면 지금처럼 low일 때 low가 되고 여기가 high일 때 high가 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튜닝하라는 게 여기 스텝이고, 요게 완료가 되면 실험이 거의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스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변저항을 잘 조절해서 5V보다 크게 만들고 여기는 5V보다 작게 만들어지게 가변저항을 조절합니다. 마지막은 이제 터미널에서 이 신호를 내보내서 이제 캡처하는 내용인데요. 여기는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 소문자인데 final 보고서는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소문자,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로 요 신호를 송출해서 UART 신호로 관측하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11번 조건을 잘 살펴보시면서 테스트를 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먼저 여기는 이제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꺼버리고요. 회로에서도 이제 DIO 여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빼서 안 쓰는 핀에 그냥 버려두고요. 뭘 해야 되느냐 하면요. 여기에 TX 신호, 여기가 TX 신호인데 여기를 여기에 시그널 쪽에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TX를 여기 시그널에 연결하게 되면 이 신호에 따라서 초음파를 OK로 내보내기도 하고 차단하기도 하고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핀을 연결해 둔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이제 이 신호를 내보내면서 신호를 캡처해 보겠습니다. 자, 캡처를 하려면 지금은 scope를 캡처하는 게 아니라 로직 쪽을 캡처를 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로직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로직 쪽에 신호를 맞춰 놓고요. 시간은 지금은 4글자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시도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터미널 프로그램을 열어서요. 터미널 프로그램하고 로직을 열어 놓고요. 네. 여기서 clear를 시키고요. 여기에 소문자 C, 대문자 E, S, C. 네. 소문자 C, 대문자 S, 소문자 E, 대문자 E, CSEE라고 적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running을 하지 말고 싱글을 하게 되면 trigger에 잡히는 순간 사진을 찍어줍니다. 스냅샷을 찍어주기 때문에 싱글이라고 누르고 send를 하게 되면 여기에 CSE가 수신이 됐고요. 여기도 이제 송신 쪽이 CSEE, 여기도 수신 쪽도 CSEE가 송신과 수신이 일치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서 송신 신호가 초음파로 들어와서 변조돼서 송출이 되고 수신된 신호를 증폭과 건파를 거친 다음 신호를 복구해서 다시 RX 쪽으로 넣게 되면 수신 쪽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파형을 캡처하셔서 여기에 넣어주시고요. 이때 송신과 수신 사이에 시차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시간과 여기 시간 사이에 시차가 있는데요. 여기를 저희들이 이제 offset을 제로에다 두고 이제 시차를 구해 보려고 하는데, 여기가 송신 시간이고요. 여기 수신 시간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걸 측정하기 위해서 조금 세밀하게 시간을 잘라 보겠습니다. 저기를 한 1ms 정도 해서 송신과 수신 사이의 시간차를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시간차를 측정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싱글을 누르고 send ASCII를 해서 잡아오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차입니다. 여기 1ms니까 1mm 약간 더 되겠죠. 그죠? 여기를 측정을 하려면 여기 view에서 커서를 누른 다음에요. 커서에서 이렇게 하나를 넣게 되면 여기 커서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기 스타트 있는 데까지 가게 되면 여기를 보시면 이게 1.17ms 정도, 여기가 trigger point니까 제로인데 거기서부터 1.17ms 정도 뒤에 start bit이 잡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값을 가져오셔서 이제 여기다가 여기에 있는 이 delay 값을 여기다 적어 주시면 됩니다. 이 delay 값의 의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에서 신호를 송출하고 받아오는데 실제 여기를 보시면 제가 앞쪽에 보면 여기 갔다가 부딪혀서 이렇게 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갔다가 오는 왕복하는데 걸리는 거리가 있어요. 그 거리를 음파의 속도, 이제 그 소리가 공기 중에서 진행하는 속도로 나누게 되면 이 양쪽에 delay가 나오는데 그 delay가 한 1.17 정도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1.17ms면 네, 1.17ms 동안에 두 배의 L만큼, 이제 L이라고 얘기하는 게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이게 L, L 해서 두 배의 L입니다. 두 배의 L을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두 배의 L이 얼마 정도 되는지를 알려면 델타 T에다가 이제 사운드의 velocity를 곱해야 됩니다. 사운드 velocity는 보통은 340m per sec 정도 됩니다. 1초에 340m 정도 가니까요. 이거 계산해 보면 얼마 정도 나올지 한번 생각해 보죠. 1.17 e의 마이너스 3승 곱하기 340m. 아, 근데 센티미터로 바꾸려면 100을 곱해주면 메타를 센티미터로 바꾸고 그냥 메타로 할까요? 메타로 계산하면 이게 메타이니까요. 대체로 지금 보면 2L이 얼마 정도 되느냐 하면 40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L이 거의 한 20cm 거리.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20cm 정도 되는 지금 제가 보면 여기가 대체로 한 20cm 정도의 거리에 떨어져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의 delay 시간을 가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UART 저희들이 만들었던 송수신 시스템 회로를 사진을 찍어서요. 지금 보이는 이 회로를 사진을 찍어서 여기 삽입을 해두고 나머지 이제 내용들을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내용들도 저희들이 이제 logic analyzer 신호를 어떻게 찾았는지 뭐 요 내용들을 정리해 주시고 마지막에 결과 및 토의를 적어 주시면 최종 보고서가 완료가 됩니다. 이상입니다.